네 번째, 인권 기준의 접근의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네 번째, 인권 기반 접근의 프로그래밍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준비와 기획, 그리고 상황 분석, 사업 설계, 사업 실행과 모니터링 및 평가입니다. 사업 분석은 상황 분석, 이 두 번째 나오는 상황 분석은 원인 규명, 문제 규명, 원인 분석, 역할 분석, 역량 분석으로 나눌 수 있고요. 사업 설계에서는 목표 설정, 실행 전략과 행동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실행과 모니터링 및 평가에서는 사업 실행, 그리고 모니터링과 평가가 세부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의 존재 이유는 사회적 취약한 상황에 놓여 있는 사람들이 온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를 모색하고 실천하는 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덴마크 인권위원회는 인권에 기반한 활동을 하는 조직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는데, 권리 주체자들에게 삶의 실질적인 변화를 위해서 권리 주체자들이 함께 의무이행자들에게 자신의 권리를 보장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는 지원하고 활동을 지원하고, 의무 이행자들이 권리 주체자들의 인권 보장에 대한 자신의 책무를 명확히 알고 제대로 이행함으로써 제도적, 법적, 환경적, 경제적, 기술적, 사회문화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의무 이행자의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일을 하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예, 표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러한 내용들이 사회복지 현장의 인권 프로그램은 사회복지 현장에서 수행되는 모든 형태들의 프로그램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표를 보시면 아시겠죠, 그죠? 인권에 기반한 활동과 조직, 기관들이 있는데 이것은 의무이행자들의 책무성을 강화하는 것이고, 이런 강화로 인해서 의무이행자들이 권리 주체자들에 대해서 자신의 의무 이행을 요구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변화가 온다는 거죠. 제도적, 법적, 그리고 환경적, 그리고 경제적, 기술적, 사회문화적으로 이런 변화가 오면 이 변화가 사람들에게 삶의 변화를 주기도 하고, 또한 이 변화가 권리 주체자들의 의무 이행자들로부터 자신의 권리를 요구할 수도 있다는 것이고, 이로 인해서 이제 권리 주체자들이 자신들의 권리들을 요구하도록 하는 지원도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연계돼서 이루어져야 된다 라는 것이고, 이게 인권 기반 조직이다라는 입장에서 180페이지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준비 및 기획 단계입니다. 준비 및 기획 단계에서는 우선적으로 필요한 것은 인권에 대한 이해를 갖도록 하는 것인데요. 즉, 인권 교육을 통해서 인권이 내재화되어야만 인권 기반을 실천할 수 있고, 사회복지 현장에서 인권 기반 프로그램 설계는 사업 구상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통상 사업 구상은 신문이나 방송 등 언론을 통해서 발견한 이슈로부터 시작되고, 가정 방문, 지역사회 조사, 네트워크 회의 참여 등을 통해서 발견한 이슈로부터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지자체가 정부의 요구, 국제사회의 흐름에 대응하기 위해서 사업을 구상할 수도 있고요. 이 과정에서 참여 원칙에 기반하여 당사자의 의견을 수렴하는 것이 필수적으로 고려될 수도 있습니다. 동기와 계기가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사회복지 실천은 인간의 존엄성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이라고 하는 사회복지 목적에 부합해야 하고 국내외 인권 기준에 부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준비 기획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상황 분석은 수집한 정보와 자료를 데이터로 해서 구체적인 사업 설계와 필요한 방향, 설정한 단계, 지역사회나 현황조사가 필수적이고, 상황 분석은 크게 원인 규명, 그리고 원인 분석, 문제 규명, 원인 분석, 역할 분석, 역할 역량 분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비슷비슷한 내용이 있지만 용어 정리는 그렇습니다. 첫 번째 원인, 문제 규명인데요. 원인과 문제를 자꾸 해결하네, 그죠? 문제 규명은 인권의 언어와 프레임으로 문제를 규명하는 작업으로 관련된 인권 내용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즉, 언제 어디서 누구의 어떤 인권이 누구에 의해서 어떻게 그리고 왜 침해되고 있는가를 파악하는 작업을 이야기하는 게 문제 규명입니다. 이러한 단계는 규명된 문제가 관련하여 국내외 인권 기준에 비추어서 취약 그룹에 적합하고 바람직한 사항이 무엇인지 이해하고 발생한 격차와 관련하여 정책과 제도를 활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해당 문제에 대해서 어떤 사업을 수행해야 하고 하는지를 살펴보고 중요한 내용들을 선별하는 것이 문제 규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족한 점들은 182페이지 교재 참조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원인 분석입니다. 원인 분석은 누가 왜 어떤 인권을 침해당했는지 파악하고 그 원인과 결과를 명확히 하고자 하는 과정인데요. 원인에 대한 이해를 보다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경제, 사회, 문화적 권리와 관점을 관점이라고 하는 이용자 가능성, 접근성, 재화, 시설 및 서비스 품질을 활용, 내용, 핵심 인권 원칙, 비차별, 참여, 책무성과 같은 내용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역할 분석은 프로그램에 중요한 위치는 개인 또는 집단의 특성, 이해관계자들의 욕구들을 파악하고 누가 문제 해결을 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여기에서는 역할 분석은 권리 주체자, 의무 이행자, 인권 옹호자, 이해관계자들에 대해서 학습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역량 분석인데요. 역량 분석은 문제 원인 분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역량 분석은 문제 원인 분석과 행위자의 역할 분석을 마친 후 각 행위자의 역량을 파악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인권 관련 인권 기반 접근의 기본 전제는 권리 주체자이자 인권 보장을 받지 못한다면 권리 의무자가 의무 이행자가 인권적 책무를 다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이는 의무 이행자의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인권 역량 침해를 받거나 보장받지 못한다는 상황에 놓인다는 것은 권리 주체자 역시 자신의 권리를 요구하지 않았으며 요구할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역량 분석에 있어서 핵심적인 질문은 권리 주체자가 자신의 권리를 효과적으로 주장하는데 부족한 역량은 무엇인가? 그리고 의무 이행자가 자신의 의무를 이행하는데 부족한 역량은 무엇인가? 권리 주체자와 의무 이행자의 역량 분석에 포함되어야 할 요소가 다음과 같다라는 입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설계 단계도 있습니다. 사업 설계 단계는 인권에 기반한 접근에서 사업 설계는 인권 규범과 원칙 그리고 기준 등을 상황 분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사업에 반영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사업을 설계함에 있어서 권리 주체자와 의무 이행자 모두를 포함하는 설계가 필요하다라는 것으로서, 첫 번째 목표 설정은 왜 이 사업을 하는가, 이 사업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하는가 하는 대답인데요. 목표는 규명된 문제와 더불어서 사업을 통해 다루고자 하는 이슈의 구조적 원인에 맞게 설계되어야 하며 인권의 언어로 사업의 목표를 재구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실행 전략과 행동계획 수립인데요. 목표가 설정되고 이를 구체화하는 목표치와 모니터링 지표가 설정되면 사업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구체적인 실행 전략과 활동 계획을 수립해야 합니다. 사업의 성격과 규모, 개입 범위에 따라서 다양한 실행 전략이 필요한데요. 일반적으로 인권 기반 접근에서는 자력화와 옹호 활동을 중요하게 고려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력화는 늘 봤던 것처럼 인권 기반 전략의 자력화 원칙은 권리 주체자와 의무 이행자, 이해관계자 모두 역량 강화가 필요하다라는 입장에서 특히 의무 이행자의 인권 보장은 3대 책무, 존중, 보호, 실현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력화는 패널 원칙으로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옹호활동입니다. 옹호활동은 대변이나 주장, 그리고 옹호활동을 포괄하는 개념인데요. 공익이나 취약계층을 이해하고 대변하고 옹호하기 위한 특정 공공정책 혹은 자원 배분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개인 혹은 단체의 조직적 활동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주로 캠페인, 언론기구, 로비, 연대망 구축 등에 이렇게 해당되고요. 예를 들면 아동 관련 기관, 세이브칠드런, 어린이재단, 월드비전, 굿네이버스 등이 옹호활동을 관심 갖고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노숙인, 장애인, 여성, 이주민 관련된 시민사회단체들도 활발한 옹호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는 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업 실행과 모니터링 평가인데요. 사업 실행은 모니터링과 함께 이루어지며 필요한 경우 수행기간 중에 평가를 할 수도 있고, 즉 실행 모니터링 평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사업 실행에 있어서는 취약 단계에 집중하는 거, 근원적 문제에 집중하는 거, 권리 주체자와 의무 이행자와 함께 일하는 것, 책무성, 그리고 자력화 보장이라고 하는 것이 사업 실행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모니터링과 평가는 인권 기반 모니터링과 평가는 행위자, 특히 권리 주체자와 의무 이행자의 행동 변화에 중점을 두는 것인데요. 이러한 의무 이행자의 행동 변화가 권리 주체자의 실질적 인권 보장에 영향을 미치는가를 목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좀 많이 했는데 부족한 점은 교재를 참조해서 학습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186페이지부터 189페이지의 내용들이었습니다.
예, 다음 마지막 주제인 사례와 토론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사회복지 현장의 실천과 인권의 내용인데요. 코로나19 예방한다면서 일하는 노숙인 쫓아낸 노숙인 자활센터에 대해서 내용입니다. 경기도 수원의 한 노숙인 자활센터에서 생활하던 기혁씨는 지난달 24일 시설로부터 외출을 금지한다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시설 관계자는 지난 2월부터 비정규직 택배 일을 시작한 기혁씨에게 수원시청이 코로나 예방 조치로 외출 자제를 금지했으니 일을 계속 다니려면 시설에서 나가야 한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당장 일을 그만둘 수 없는 기혁씨의 시설에서 쫓기듯 나와 고시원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는 갑자기 코로나19 때문에 나가라고 하는데 이거 맞는지 아무 대책이 없는데 점점점 말꼬리를 흐렸습니다. 기혁씨는 9일 국가인권위원회에 해당 시설의 인권침해 행위를 중지해달라는 내용을 진정냈고, 이 노숙인 재활센터는 24일 다른 입소자들에게도 내일부터 출근할 분들은 출근 가능하다. 불가 여부를 상의한 뒤에 출근해도 해야 하는 경우 별도의 연락이 있을 때까지 시설 출입을 불가능하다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출입구에는 코로나19에 대한 비상공지라며 정부의 공식 입장이 있을 때까지 직장생활인의 시설 출입을 금지한다라고 써 붙여놨습니다. 결국 기혁씨처럼 일을 한다는 이유로 시설 출입이 금지된 입소 2명은 물류센터에 일을 하면서 인근 유인숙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교재 190페이지 내용 그렇습니다. 토론하기 내용인데요. 기혁씨는 어떤 인권 침해가 되었나요? 기혁씨의 인권이 침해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인가요? 누가 기혁씨의 인권을 보장해야 할 책임이 있나요? 해당 노숙인 재활시설의 기혁씨의 인권 보장을 위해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내가 해당 노숙인 재활시설의 담당자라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해당 지자체 공무원이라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사회복지사 연대는 누구와 연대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토론 내용들이 있어요. 토론 내용에 대해서 학습하시고 그 내용들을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질문 내용은 첫 번째 내용이 그랬습니다. 그죠? 기혁 씨는 어떤 인권 침해를 받았나요? 자기는 그 센터에서 계속 있고 싶었던 거잖아요. 생활하고 싶은데 다만 비정규직 택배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노숙인 자활시설에서 생활하면서 일을 하고 싶은데 실제 그렇게 출퇴근을 하면 안 된다. 직장을 나가면 나갔다 왔다 그러면 코로나가 확산될 수 있으니까 문제다 라는 입장에서 문제제기가 된 거니까 주거권을 보장받고 싶다. 여관에서 있으니까요. 그죠? 예, 주거권 보장과 그리고 만약에 노숙인 자활센터만 계속 있다면 일하지 못하니까 노동권의 침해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왔다 갔다 자유로운 행동을 제한받으니까 인간다운 삶을 생활할 수 있는 권리가 침해됐다. 그리고 평등권 침해라고 하는 것은 입소자와 소위 그 종사자의 내용들이 서로 다르더라 라는 입장에서 평등권 침해, 그리고 크게 네 가지의 내용으로 주거권 보장, 노동권 침해, 인간다운 삶을 살 권리, 그리고 평등권 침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혁 씨의 인권이 침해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인가요? 노숙인 자활시설이라고 하니까 홈리스겠죠. 그죠? 홈리스를 위한 적절한 주거지원책이 미흡하다. 홈리스의 양질의 노동이 가능한 환경과 조건이 미흡하다 라는 것인데요. 예, 실제 노숙인들이 이제 있을 수 있는 주거가 적절하게 있으면 그 소위 이제 이야기하는 같이 합숙하는 것이 아니라 분리된 세대 아니면 뭐 2인 뭐 가구라 그러나요? 원룸이라든지 뭐 이런 시대라면 실질적으로 그러지 않을 텐데 이제 공동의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다른 사람에게 코로나가 확산될 수 있고 또한 그 공간에서 이제 식사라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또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전염이 확산될 수 있는 내용들 때문에 주거 지원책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실제 노숙인이 이제 새롭게 자립하고 잘하기 위해서 일을 시작하는데도 불구하고 양질의 노동이 없고 그 안에서 일을 해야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그런 것들이 이제 근본적인 입장에서는 노동을 하고 싶거나 노동하지 못하는 환경이나 조건들이 미흡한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누가 기역시의 인권을 보장해야 할 책임이 있는 건가? 보장의 책임은 아까 얘기했지만 의무 이행자와 그리고 책무자가 있는 거죠. 그런 입장에서 권리 책무자와 이행자의 사이에서 우리는 의무는 이행해야 되고 권리는 주체가 있는 거죠. 의무 이행자는 국가입니다. 지방 정부이기도 하고요. 시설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권리 주체자는 자기의 권리니까 주거권이든 노동권이든 인간의 삶의 권리든 평등권이든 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장해야 될 책임은 인권 보장의 책임은 의무자로서 볼 수 있는 게 국가, 지방정부, 노숙인 지원시설이 의무 이행자이다 라고 정리될 수 있겠습니다. 해당 노숙인 자활시설이 기역시의 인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부는 장기적 관점에서 노숙인의 주거권 보장을 위한 마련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원룸이 참 좋겠어요. 사실은 그렇게 될 수 있는지는 모르지만 원룸은 여러 사람들이 함께 생활하지 않으니까 감염병 전염의 내용에서 벗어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원룸이 너무 좀 관리가 안 되면 또 그것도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하여튼 주거권만 봤을 때는 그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내가 해당 노숙인 자활시설의 담당자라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단기적으로 노숙인의 의식주 보장과 노동을 유지할 수 있는 대책이 강구되어야 된다 라는 것인데요. 단기적으로 짧게 이야기한 거죠. 의식주라는 것은 먹고 자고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노동, 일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먹고 자고 뭐 생활할 수 있으니까 상관없다는 게 아니라 일하고 싶은데 일을 못하게 하는 것도 문제라는 거죠. 노동거리니까. 그러니까 노동을 유지할 수 있는 대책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임시 주거시설을 마련해서 하는 것은 어떨까? 예를 들어서 뭐 요즘 산불 나면 임시 주거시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런 대책이 있으면 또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장기적으로는 노숙인 주거권 보장을 위한 정책 변화가 필요하다. 수용시설 위주의 내용이 아니라 뭐 그렇게 지원시설 위주의 내용들도 고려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노숙인 당사자의 인권의식 향상을 위한 조건이 필요하다. 노숙인 의견을 표현할 기회가 필요하고 그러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국가인권의 진정도 중요하지만 실제적으로 시설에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를 의견을 듣고 그 내용에 대해서 고민해서 또한 좋은 대안을 찾을 수 있는 방법도 모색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서 열린 창구, 노숙인 당사자가 인권의식을 향상시켜서 자기의 요구를 할 수 있는 내용들을 조건을 만들어주는 내용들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내가 해당 지자체의 담당 공무원이라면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만약 지역의 담당 공무원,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이라는 거죠. 무조건적인 통보가 아닌 대안과 함께 노숙인 인권 보장을 위한 정부 안내, 당사자의 의견을 반영한 대안 마련이 필요하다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출퇴근을 하지 말라. 직원들도 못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실제 전염병이 워낙 어디서 어떻게 생길지 모르니까 쿼터 격리라고 하면 안에 그러한 내용들이 생겨야 되는 거라서 그것 또한 인권 침해일 수 있습니다. 그죠? 직원들, 종사자들도 주거 이전의 자유와 그러한 주거권 보장들이 있는 입장인데 생활을 해야만 한다. 그 시설에서 생활할 수 있는 내용들이 종사자들에게 자기의 집과 동일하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러한 거고요. 노숙인에게도 일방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적절치 않다라는 입장에서 충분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절차와 과정들이 없이 이루어진 내용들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음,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회복지사 연대는 누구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당사자가 처한 상황에 대해서 문제제기 및 당사자와 함께 지속적으로 당사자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할 수 있는 조건 형성을 위한 대안 모색과 정부의 대안 제안, 그리고 법 제도 변화를 위한 활동 참여 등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당사자라고 하는 노숙인의 문제제기를 놓고 대변자의 입장에서 이야기할 수 있겠죠. 당사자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할 수 있는 게 첫 번째여야 하고, 그러면 그것이 실현될 수 있도록 대안적인 내용이나 정부에게 이제 대안적인 내용이나 법적인 그리고 제도적인 내용들을 요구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공부한 것은 인권 기반 접근 프로그램의 내용에 대해서 학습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7장의 내용은 사회복지 실천과 인권인데요. 인권 기반의 접근의 필요성, 그리고 인권 기반 접근에 대한 공통이해, 인권 기반 접근의 실행 원칙, 그리고 인권 접근의 프로그래밍, 사례와 토론의 내용이었습니다.
예, 인권 기반의 접근 원칙은 실행 원칙을 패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패널에 대한 내용들이 참여, 책무성, 비차별, 자력화, 그리고 인권 기능의 연계라는 입장에서 인권 기반 참여 실행 원칙에 대해서 학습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인권 기반 접근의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그 내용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권리 주체자들이 삶의 실정 변화를 위해서 권리 주체자들이 함께 의무이행자들에게 자신의 권리 보장을 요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의무이행자들이 권리 주체의 안전 보장에 대한 자신의 책무를 명확히 알고 제대로 이행함으로써 제도적, 법적, 환경적, 경제적, 기술적, 사회문화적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의무이행자의 역량 강화를 지원하는 일을 하는 조직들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에서 그것이 프로그래밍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인권 기반 사회복지 프로그램 단계는 1단계가 사업준비 및 기획, 2단계는 상황 분석, 3단계는 사업 설계, 4단계는 실행 및 모니터링 평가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 것은 사례와 토론에서는 코로나19 예방한다면서 일하는 노숙인을 내쫓고 노숙인의 자활시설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담당 공무원의 태도와 인권에 관련된 내용들을 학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하게 된다면 사회복지 실천과 인권에 대해서 고민하는 점이 있을 거고요. 그것이 오늘 학습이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려고 합니다. 예, 열심히 학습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